자, 오늘도 볼펜 녹음기, 녹음기 중에서 아주 인기 많은 볼펜 녹음기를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이 볼펜 녹음기 인기 많아요. 인기 많은 볼펜 녹음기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완벽하게 볼펜 녹음기에 대해서 리뷰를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할 녹음기는 이 볼펜 녹음기입니다. 비즈니스형 녹음기라고 하죠. 비즈니스 녹음기. 이 비즈니스 녹음기라고 하는 이 볼펜 녹음기인데, 이 볼펜 녹음기가 요즘 인기가 많아요. 왜냐면 뭐 상대방과 계약을 한다던가 할 때 녹음기를 켜놓고 녹음을 하면서 뭐 계약서 작성하면서 이 구두로 계약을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아주 이게 인기가 많아요. 오늘 이제 리뷰할 녹음기는 볼펜 녹음기 AT PEN7, AT PEN7이라는 녹음기예요. 예. 작동하기가 볼펜 녹음기 사용하기가 참 편해요. 예, 우선 충전은 가운데를 잡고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서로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충전은 구멍이 있죠? 여기 동그랗게. 예. 또 딱 소리 날 때까지 길게 밀어주세요. 그 다음에 컴퓨터에다 꽂으세요. 컴퓨터 USB 단자에다 충전하셔야 됩니다. 노트북은 충전이 좀 안 될 수가 있으니까 컴퓨터 USB, 데스크탑 USB 단자에다가 꽂아주시고 두세 시간 충전하시면 됩니다. 차량의 USB 단자에 꽂으셔서 충전하셔도 되는데요. 절대 스마트폰 급속 충전기 어댑터로 이게 연결해서 이런 거, 이거 2000mm, 1000mm예요. 스마트폰 충전기 2000mm, 1000mm인데 이런 거 갖다가 꽂아 가지고 컴퓨터에 아니 전원으로 그냥 막바로 연결해서 충전해 버리면 이거 회로 나갑니다. 이거 회로가 아주 되게 작아요. 미세하고 예민해요. 2000mm, 1000mm 짜리 갖다 막 전원을 갖다 갑자기 밀어넣고 급속 충전기로 하면 안 돼. 스마트폰 충전기로 충전하시면 절대 안 돼요. 회로 나가면 AS 안 됩니다. 타버려요. 컴퓨터 USB 단자에다 꽂아서 충전해야 된다는 거죠. 컴퓨터가 집에 없다. 뭐 스마트폰 보조 배터리 있죠? 보조 배터리에다 충전하세요. 예, 그러면 충전되니까요. 예, 그렇게 충전해서 쓰시면 됩니다. 절대 스마트폰 충전기 이런 어댑터 갖다가 냅다 꽂아가지고 충전하지 마세요. 이거 회로 나갑니다.
회로 나간 다음에 후회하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 들을 때는 이어폰에 연결해서 이어폰에 이게 있어요. 마이너스 플러스 재생 버튼이 있습니다. 이게 예, 보시면 예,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해서 들으시면 고음질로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유, 이어폰 잭이 이렇게 불량인가 봐. 그럼 이제 녹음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녹음하는 방법. 녹음, 이게 볼펜 녹음이 간단해요. 자, 앞에 돌리면 이게 볼펜이 나와요. 예, 사용 가능합니다. 예, 이렇게 사용 가능해요. 계약서 작성할 때나 뭐 상대방이 거짓말하는 것 같다. 녹음하세요. 거짓말하는 것 같으면 녹음하시고 나중에 뒤통수 칠 것 같다. 상대방이, 저 사람이 나중에 내 뒤통수를 칠 것 같다. 녹음하세요. 그러면 뒤통수 안 당하는 거죠. 그죠? 상대방이 또 평소에 거짓말을 잘한다. 녹음하세요. 녹음하면서 그냥 하세요. 거짓말 뒷담화 방지용이죠. 자, 녹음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녹음, 볼펜 녹음기 녹음. 자, 위에 있죠? 요거 눌러도 볼펜 안 나와요. 요거 누른다 해서 볼펜 나오는 거 아닙니다. 요게 녹음 버튼이에요. 여기 잘 보세요. 요렇게 튀어나와 있죠? 여기 잘 안 보이니까 튀어나와 있죠? 여기 눌러주시면 쭉 들어가요. 들어가면서 여기 불 보이죠? 불빛, 빨간 불 보이죠? 예, 불빛 보이네요. 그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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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이죠? 조금 있으면 꺼져요. 깜빡, 깜빡, 깜빡. 예, 세 번 깜빡했죠? 그럼 불빛 없어요. 불빛 없어요. 자, 이 상태로 녹음이 되는 겁니다. 이 상태로 녹음이 되는데요. 이 AT PEN7 녹음기는 연속해서 이 상태로 24시간이 녹음이 돼요. 연속으로. 한번 충전해가지고 연속으로 24시간 녹음되니까 <clears throat> 아, 좋죠. 뭐 하루 종일 녹음하면서 뭐 강의실에서 강의 녹음, 교수님 강의 녹음했대요. 선생님 강의 녹음 24시간 녹음이 되니까 갖고 다니면서 언제든지 이 비즈니스, 업무, 영업, 계약 많으신 분들, 상대방과 많은 사람들을 이제 만나면서 상대방과 대화를 자주 하는 사람들은 이게 깜빡깜빡 하는 사람이 이제 나이 먹으면 사람들이 깜빡깜빡 하거든요. 이게 깜빡깜빡 방지. 예. 아, 내가 저 사람을 만나서 무슨 얘기를 했지? 오늘 누구누구를 만났지? 예, 24시간 녹음되어 있고 얼마나 편해요? 참 오래되는 녹음기잖아요. 그러면 하루에 1시간씩만 녹음해야겠다 그러면 1시간씩만 하세요. 그러면은 24일 동안 쓸 수가 있네요. 그죠? 하루에 2시간씩 한다. 12일간 쓸 수가 있어요. 무충 충전 안 하고 한번 충전해서 완충해서 연속 24시간 녹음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녹음기, 볼펜 녹음기. 네, 간단하죠? 자, 그럼 녹음이 끝났다. 그러면 잘 보세요. 다시 눌러주세요. 꼭 튀어나왔잖아요. 불빛 들어왔죠? 한번 눌러주니까 빠르게 깜빡이면서 꺼졌어요. 그러면 저장이 된 거예요. 이 상태로 녹음을 재생하시려면 바로 이렇게 해서 바로 들으시면 됩니다. 꽂아서 재생하세요. 재생해요. 재생할 때는 예, 위에 눌러주고 재생 눌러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재생 버튼을. 그러면 녹음한 내용이 나와요. 이렇게. 예? 자, 그리고 마이너스 플러스를 이용해서 눌러주시면 돼요. 처음에 이어폰 꽂고 재생하면 음악이 나올 거예요. 음악 나오죠? 음악. 예. MP3 기능이 있기 때문에, 예, 또 음악을 테스트용으로 두 곡을 넣어놨어요. 그럼 음악이 나오면 다음 파일로 넘어가서 이렇게 마이너스 플러스를 눌러서 짧게 눌러서 녹음한 내용을 짧게 눌러서 다음 파일로 넘어가시면 돼요. 그러면 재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제 녹음을 안 들으실 거면 이제 끄시고, 자, 그러면 이제 컴퓨터에서 이 녹음한 내용을 듣는 방법을 또 알려드릴게요. 컴퓨터에서 볼펜 녹음기는 이제 컴퓨터에서 듣는 게 좀 편해요. 삭제 기능도 컴퓨터에서 하시는 게 편하고, 예, 그 다음에 날짜 설정도 컴퓨터에서 하시는 게 나아요. 날짜도 중요하니까, 그리고 중요한 폴더는, 중요한 녹음은 또 컴퓨터에 저장을 해야 되니까 컴퓨터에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컴퓨터에서 이제 해봐야 되겠죠. 자, 우선 연결을 두 동강을 낸 다음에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 일단 연결해서 요걸 USB 단자에다 꽂아주세요. USB 단자. USB 단자 모르시는 분 없죠? 이런 상태로 USB 단자에다가 연결해 주세요. 그러면 USB 단자에다 연결해 주신 다음에 요 내 컴퓨터를 찾으세요. 내 컴퓨터 아니면은 내 PC 아니면 내 컴퓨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컴퓨터 화면에, 바탕화면에 누구나 다 있어요. 어떤 컴퓨터든지 다 있어요. 내 PC 아니면 내 컴퓨터. 그러면 요걸 더블 클릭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나타나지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뜹니다. 뜨면 컴퓨터마다 틀려요. 이동식 디스크로 뜨는 경우가 있고 보이스라고 뜨는 경우도 있어요. 여기선 보이스라고 떠있네요. E 드라이브로, 아, G 드라이브로. 예, 이동식 디스크나 보이스, 요 보이스를 더블 클릭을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떠요. 자, 이렇게 뜨면 메뉴에 레코드 폴더가 있어요. 레코드 폴더. 레코드 폴더를 이게 녹음 파일이 저장된대요. 더블 클릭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또 보이스로 바뀌었죠? 그럼 또 한번 더블 클릭을 해보세요. 그러면 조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녹음한 파일이 있습니다. 그럼 요걸 또 더블 클릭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떠요. 이렇게 떴는데 재생을 할 수가 없다. 재생을 할 수가 없다고 떠요. 걱정 마세요. 걱정 마세요. 없애고, 자, 여기서 재생을 할 수 없다고 하면 여기다 갖다 놓으시고, 요 마우스 이 오른쪽이고 왼쪽이죠? 아니, 요 왼쪽이고 오른쪽이죠. 오른쪽. 예, 오른쪽을 눌러주세요. 여기 오른쪽을 딱 눌러주시면 이렇게 떠요. 이렇게 내려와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클릭을 하면, 자, 오른쪽 마우스요. 이거 오른쪽 마우스, 왼쪽 오른쪽이죠. 왼쪽 오른쪽. 예, 요걸 눌러주시면, 요걸 눌러주세요. 요걸 눌러주세요. 요거 눌러주시면 요렇게 뜨죠. 요 마우스를 여기다 올려놓은 상태에서 눌러주셔야 돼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 보세요. 이렇게 내려가면 연결 프로그램이라고 있어요. 연결 프로그램. 연결 프로그램에 요거 마우스가 이렇게 올라가면 옆으로 이렇게 떠요. 이게 자동으로 뜹니다. 그러면 옆으로 그대로 가세요. 이렇게 그대로 그대로 가면 알송, 이게 재생 플레이어예요. 재생 플레이어가 이렇게 설치가 된 게 있어요. 여기서 이제 팟플레이어, 알송 요것 중에 하나, 저는 팟플레이어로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설치가 안 돼 있다고 하면 팟플레이어를 네이버나 다음에서 무료로 다운 받으세요. 그럼 여기 떠요, 자동으로. 그러면 요거를 더블 클릭하세요. 그러면은 화면이 요렇게 뜨네요. 요렇게. 그죠?
깜빡 깜빡.
자, 그러면서 아까 녹음했던 내용이 이제, 자, 재생이 되죠?
예, 세 번 깜빡했죠? 불빛 없어요. 불빛 없어요. 예, 이 상태로 녹음이 되는 겁니다. 이 상태로 녹음이 되는데요. 이 AT PEN7 녹음기는 연속해서 이 상태로 24시간이 녹음이 돼요.
음질이 아주 좋아요. 요거 팟플레이어라는 거, 팟플레이어를 다운 받으세요.
연속으로. 한번 충전해가지고 연속으로 24시간 녹음되니까 좋죠.
없으면. 자, 그리고 자, 보세요. 재생하기 편해요.
하루 종일 녹음하면서 뭐 강의실에서 녹음이 되는 겁니다.
자, 요거 금방 요 부분을 다시 듣고 싶다 그러면 뒤로 가요.
이 상태로 녹음, 예, 세 번 깜빡했죠.
뒤로. 그럼 빨리 듣고 싶다 그러면 앞을 이렇게 눌러요.
방지.
그냥 이렇게 눌러요.
예, 안 하네요. 그죠? 안 하고 한번 충전해서 완충해서 연속 24, 20
예. 요거 딱 눌러가지고 왔다 갔다 해버려요. 왔다 갔다.
하루에 시간이 녹음이 돼요.
예.
무슨 얘기를 했지? 오늘 누구누구를 만났지?
원하시는 취향에 따라서 이퀄라이저도 조정이 가능하고, 예.
예, 24시간 녹음기니까 얼마나 편해요? 참 오래되는 녹음기잖아요.
재생 플레이어. 그죠?
충전해가지고 연속으로 24시간 녹음되니까 좋죠?
음질 좋지요? 예. 그 다음에, 자, 닫고, 자, 이제 이거를 컴퓨터 바탕화면에다가 저장을 하고 싶다. 컴퓨터에다. 뭐 여기를 커서를 올려 놓으신 다음에요. 요걸 여기다 이렇게 올려 놓으세요. 올려 놓은 다음에 마우스 왼쪽 요거예요. 요거를 꼭 누르세요. 그냥 누르고 계세요. 누르세요. 누른 다음에 요렇게 바깥으로 끌고 나오세요. 요렇게. 그 다음에 요거를 놓으세요. 이렇게 놓으시면 바탕화면에 요렇게 저장이 된 거예요. 자, 보세요. 요걸 요렇게 끌고 온 거예요. 요렇게 끌고 꾹 요렇게 꼭 눌러 가지고 요렇게 끌고 나오면 여기 저장이 자동으로 됩니다. 그러면 바탕화면에다 요 폴더를 저장한 거고요. 요건 지워야겠다. 요건 지워야겠다. 그러면 다시 한번 마우스 요쪽 거, 오른쪽 거, 오른쪽을 딸깍 눌러주세요. 그럼 또 요게 떠요. 이게 떴지요? 그럼 요렇게 내려오면 요거 삭제 있죠? 삭제, 삭제, 삭제 버튼 있어요. 요거를 요거 왼쪽 버튼, 왼쪽 마우스 왼쪽을 딸깍 눌러주세요. 그러면 요렇게 삭제할 겁니까? 나와요. 그러면 예, 삭제됐어요. 없어요. 이제 볼펜 녹음기에 녹음한 내용 없어요. 요 바탕화면에다 저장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뒤로 가기. 자, 요거 화살표 뒤로 가기를 이제 하세요. 뒤로 가기 하면 이제 보이스 뒤로 가기. 자, 아까 처음에 들어갔을 때 레코드 파일 나오죠. 이제 시간 설정하는 거예요. 시간 설정. 시간 설정 알려드릴게요. 요거 세트 타임이라고 있죠. Set time. Set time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세트 타임 눌러주면 요거 두 개의 파일이 나와요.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를 더블 클릭하세요. 그러면 요게 떠요. 요게. 그럼 요걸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자, 그 다음에 뒤로 가세요. 그리고 세트 타임 요 RGB 있죠? RGB. RGB 한번 요거 풀어볼까요? 아, 안 풀어도 되겠네요. 예, 풀지 마시고. 압축 한번 풀어볼게요. 압축 풀기 확인. 이미 폴더가 있는데 제가 한번 압축을 풀고 있습니다. 요 폴더를 이쪽으로 가져와 보겠습니다. 압축 풀기 뭐 간단해요. 더블 클릭만 하면 돼요. 자, 그 다음 다시 한번 해볼게요. 똑같은 파일입니다. 이 안에 똑같은 파일. 예, 똑같은 파일이에요. 자동으로 시간이 설정이 됩니다. 2019년 7월 27일 23시 12분 31초. 예, 자, 이렇게 해주시면 날짜가 설정이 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음악이 두 곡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두 개, 요게 테스트 음악, 요건 지우지 않는 게 좋아요. 지우지 마시고, 자, 이제 뒤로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예, 없애주시면 날짜 설정까지 끝난 거예요. 중요한 폴더는 바탕화면에 저장이 됐고. 자, 감사합니다. 볼펜 녹음기 AT PEN7 리뷰해 봤습니다.